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요일 교회에 갔다가 예배 보고 저희 엄마하고 전호나물 뜯으러 갑니다. 전호나물 뜯으러 갑니다. 전호나물 우리 엄마랑 나랑 단둘이 전호나물 뜯으러 갑니다.
엄마 이게 금방 해야.
출발! 오늘 나물 뜯으려고 이렇게 나와보니까 울릉도 해가 너무 좋아요. 해는 좋은데 조금 춥다. 바람이 좀 차와. 오늘도 크루즈가요? 들어오니 안 들어오니 나가니 안 나가니 막 그랬거든. 바람 많이 불었어요. 그래서 해는 좋은데 바람이 많이 부네. 아, 평소에 운동해야지. 아, 걷는 거 힘들어 죽겠다. 아, 힘들어. 전곡 위쪽으로 올라가는 게. 조윤정, 너그 집 보이나? 조윤정의
사모 매일 올라오는 거 알아, 여기.
명이 올라온다. 이게 명이에요, 명이. 아, 여기 옛날 우리 외할머니 집이었는데 지금은 삼촌이 살고 계세요. 저 안쪽에도 또 집도 있고. 여기 전고 위쪽에 옛날에 여기 두부 공장이었잖아. 이 안쪽에 두부 공장.
저희 외할머니 집 모습은 제가 어릴 때는 엄청 큰 감나무집이 있었고 또 굉장히 큰 그 가마솥이 있었어요.
어?
그 사람들이 감나무집이라고 그러기도 했답니다. 전구동떼기집.
울릉도 성백리야.
아, 이게 삼백리향이야?
응.
응. 울릉도 삼백리향. <laughs> 아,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이제 너무 좋다. 아우, 이쁘다.
그래.
어?
전화가 싸네, 싸네.
전호? 어디 여기?
그리고 다 전화이고.
여기 또 뜯자. 여기도 뜯고 올라가가 뜯고 이럴래.
아이고.
왜?
그래서 급할 때 나중에 들으면 돼. 음식 뜯어먹는 건 이런 거 뜯어먹어도 된다.
일단 올라가가지고 삼촌 농장에서 먼저 뜯고 내려오면서 뭐 조금씩 뜯든지.
뭐, 거기서 다 뜯어 발이 간다. 와, 그래.
뭘 바리가.
왜 안 뜯는다.
안녕. 네 이름은 뭐니? 네 이름은 뭐니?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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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착하다, 어구, 착하다, 어구, 착하다. 착한데 이 모야가 줄 간식이 없다.
니 앉아 잘했으니까 내 상 준다. 자, 맛있게 먹어. <laughs> 방금 강아지한테 준 건 저희 아버지 가게에서 나온 빵 가루 같은 건데요. 빵 찌꺼기. 이거 위에 우리 삼촌 농장에 릉도라고, 울릉도라는 개가 있거든요. 릉도 좀 갖다 주려고. 아, 이게 기억하세요? 야, 이쪽으로도 많이 변했다. 종구 위로 올라오면은 이쪽 길이 나오잖아. 여기 옛날에 또랑했었는데. 그리고 저기 빨간 건물은 교회였었고, 지금도 교회인가 모르겠네요. 아, 좋다. 많이 변했다, 이쪽으로도. 아, 저번에 우리 엄마하고 밭에 이쪽으로 갔었지. 농장에 그때 갈 때. 아, 아니다, 아니다. 그때는 유튜브는 안 찍었었네. 유튜브 하기 전이네. 아, 옛날 집들. 이런 집들 보면은 이제 옛날 집 표시 나잖아. 맞죠? 울릉도 사셨던 분들 아시겠습니까? 어머, 여기 보고 쑥구디라 하자. 여기 쑥구디에, 쑥구디. 왜 쑥구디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쑥구디입니다.
사과 농장 가서
여기는 우리 외갓집 사과농장이야, 사과농장. 사과 엄청 많이 달려요. 근데 작년에 태풍 와가지고 얼마나 떨어졌는지. 어휴, 이렇게 덜 익은 거 먹었잖아. 근데 또 풋사과가 또 다이어트에 그렇게 좋잖아? 그래서 또 잘 먹었습니다. 우리 삼촌 또 뭐 할락하나 또 벽돌만 갖다 놓으셨네. 여기는 하여튼 여기는 사과야 명이야 뭐 없는 게 없어. 일단은 저 뒤에 밭으로 갈 거예요.
사과나무가 키가 많이 컸다, 엄마. 어? 감자 삼촌한테 전화해보면 알겠지.
배추 다 녹았네, 진짜.
배추 다 녹아 내려앉았다. <laughs> 자, 우리는 또 올라갑니다. 저 끝까지 꼭대기까지 올라가야 돼.
이거 더 좋은 거야.
요거 명이야, 명이. 이거 명이야, 명이. 우리 삼촌 사과농장에.
어머야, 이거 봐라, 얘. 이거 봐라, 얘.
엄마! <laughs> 야는 엄청 또 많이 컸네. 우리 외가 사과나무 농장에 여기 명이도 엄청 많거든요. 많이 심어져 있는데, 아, 명이 이제 올라온다. 아이고야. 또 너가 다 올라오면 나는 또 맨날 교회 마치면 또 명이 뜯으러 와야 되겠지. 늦게 올라온다, 늦게. 뭐가?
엉겁고.
엉겁고 씨앗이야? 이 또 씨 또 흩어지면 또 나겠네. 일부러 흩으면 안 되나?
그치만 못 봤는데. 여기서 보는
지금 이런 게 엄청 많거든요. 나 진짜 날씨 봄 되잖아 이제. 봄 돼서 날씨 조금 따뜻해지면 여기 명이 뜯으러 와야 돼. 명이 뜯고 자개고 씻고 담그고 명이 뜯으러 와야 돼. 아휴.
거라, 이거. 따듬어 떠가.
맞네.
따듬어 떠 굴러 내려가는 거야. 저 나놨다가. 그런 거 화분 옆에다가 딱 놔, 통화라.
부석 돌주았다. 삼촌 집 위에서 굴러 떨어졌나? 이거 손으로 좀 따듬은 것 같은데.
그 언제나 하나다 가가.
아이고야. 이거 또 달래가 또 많이 올라오네. 아이고야. 여기서 봐도 view가 장난 아니잖아요? 일단 빨리 꼭대기까지 올라가보자. 다 왔다. <laughs> 릉도야!
이거랑 사람도 보고
아유, 엄마가.
선물 나나.
릉도야! 아이고, 릉도야. 어? 여기 얼마나 똑똑한지 이렇게 묶여 있다가도 목 뒤로 해가지고 줄 빼가지고 있잖아요. 온 동네 다 돌아다니고 이거 올라온대 이거.
릉도 맛있나? 빵 찌꺼기 맛있어. 릉도야. 릉도 얘는 어미 젖떼기 전에 제가 데리고 와가지고 우유 먹여서 키우는 애기예요. 릉도야, 엄마는 나무 뜯으러 간대. 나무 봐라. 가서 집에 찌기죠. 이봐요. 부석에다가 막 나무 좋다. 우리 삼촌 이사 내려가시기 전에 요거 하나 달라야 되겠어요. 문제. 아따 멋지네. 자, 위에서 보면 이렇습니다. 줌 해줄게. 쫙. 빠바바밤빰. 빠바바바바밤. 우차. 올라서 볼까? 첫째바이 안녕. 아유 좋아라. 자자자. 자, 이렇게 빨리 농띠 깔게 아니고 이제 저 나물 뜯으러 가야 돼. 아, 구경은 이제 그만. <laughs> 오늘 저 나물 평소에 저희 엄마가 저보다 더 많이 뜯으시거든요. 오늘은 내가 좀 더 많이 뜯어봐야 되겠어. 파이팅!
아, 그래, 이거 해라. 팔때기를 하나 빼고.
아, 팔 이쪽도 빼고. 장갑은 한 손만 껴?
응, 장갑 있네.
응.
장갑 있고.
이게 나물하는 채비. 이제 나물 하러 가보자. 내가 저 밑으로 내려갈까?
내려가야지. 그냥 야자 하나 써서 만들어. 옛날 무은 데는 빼보고. 새거도 많이 크다.
응. 저 나물. 집에 가가지고 이걸 정리하면 엄청 시간이 걸려서 이렇게 뜯을 때 조금씩 챙기면서 다듬으면서 해야 된대요.
쿵쿵 찔러 뜯어야 되는데, 저거는.
어?
밑에 쿵쿵 찔러 뜯어야 밑에 그거 뜯어지기 맛있다고.
어, 알았어. 알고 있어요. 내가 엄마하고 뭐 나물 뭐 한두 개 뜯나. 그 정도는 다 알고 있거든, 나도.
아, 제가 지금 영상 편집하면서 영상 보면서 <laughs> 너무 웃겨서 하는 얘기인데, 뭐 잘 뜨는 것 같죠? 반전 있어요, 반전. 아, 진짜.
삼촌 우리 왔는 거 알고 계시나?
모른다. 할머니하고 엄마.
삼촌 오신 김에 삼촌한테 저거 분재 하나 달라 해야 되겠네. 아, 통통한 <laughs> 보드라. 이런 거만 비빔국수 해 먹고 비빔밥 해 먹고 하면은 겁나 맛있지.
근데 아직 전어가 키가 작아요. 내가 작은 것만 뜯는 건가? 여튼 저번 봄에 저희 엄마랑 이거 뜯으러 왔을 때보다 전어 애들이 키가 작아. 너무 이르게 왔나 보다. 하기야 지금 2월달이니까. 이제 3월달 다 돼가지. 다 전어. 전어 밭이지예. 나무를 뜯었어. 우리 아버지 비빔밥 대드리고 비빔국수 대드리고. 황금똥떼기하고 윤철이는 기다려. 지금은 키가 너무 작아서 못 보내. 키 좀 더 크면 그때 뜯어가지고 보내주겠어. 그때까지 기다리시오.
안 기다리도 된다 사실은. 오늘 엄마하고 이모하고 언니네 윤철이네 보낼 거 전부 다 해놨어.
전어를 뜯을 때는 칼을 깊숙이 넣어야 됩니다. 난 전어나물에서 천궁 냄새 나는 거 같다. 상관있나? 전어랑 천궁이랑? 혹시 나 지금 무식한 말 하고 있는 거 아니지? <laughs> 전어가 많은데 키가 작아서 이걸 뜯어야 되는 건지 아닌지 헷갈려요. <laughs> 계속 뜯다 보니까 힘들어 죽겠네. 여기 완전 낭떠러지예요. 낭떠러지. 낭떠러지. 보여? 그냥 낭떠러지입니다. 굴러 떨어지면 어떡하지? 조심해서 해야겠죠? 아, 나 지금 너무 힘든데. 삼촌! 시연이요! <laughs> 삼촌 오셨는데 이따가 분재 하나 얻어가야 되겠어요. 아싸라비아. 보드라바 보드라바. 억수로 보드라바요. 아, 안 그래도 저 유튜브 찍는데 사투리 쓴다고, 사투리 너무 많이 쓴다고 뭐라 하시는 분들 계시던데, 제가 사투리 일부러 쓰는 건데 그럼 표준어 해야 되나? <laughs> 사투리 안 하고 나 표준어 해야 되나? 응? 사투리 안 하고 표준어 해야 되는 겁니까? 싫은데? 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싶은데. 엄마! 얼마나 뜯었어? 어? 나 그만하고 싶은데. 엄마 얼마나 뜯었어? 그럴까? 마, 그냥 해라. <laughs> 이 말은 입 닥치고 그냥 나무 뜯으라는 얘기죠. 알았어. 알았어. 진짜 나무를 뜯다 보면은 나물이 여기 이쪽이 더 나물이 좋아 보이고 저쪽이 또 나물이 막 좋아 보여서 이쪽 갔다 저쪽 갔다 막 이러거든. 어머머머머머 막 그러거든. 저 위에 전부 다 이거. 전호나물이 완전 천지지에 억수로 많지에. <laughs> 밑에서부터 다시 뜯어서 올라가야 되겠습니다. 지금 전호 뜯은 지 한 2시간 됐나?
힘드네요. 하고 나면 우리 엄마한테 잔소리 들어. 전어를 보면 요렇게 알이 있잖아. 알. 요렇게 알이 있거든요. 이 알이 삶아서 데쳐가지고 무쳐놓으면 진짜 맛있어요. 달달해. 이 알이 알죠? 뭔지. <laughs> 전나무 울릉도가 고향이신 분들은 무조건 아실 거야. 이 알. 통통하게 삶아가지고, 그죠? 대박. 요, 이봐. 이거 중에 제일 굵잖아. 우리 엄마는 일할 때 모습이랑 교회 갈 때 모습이랑 밭에 갈 때 모습이 정말 달라요. 저희 엄마도 여기 손 올라오는 거 봐. 저희 엄마도 미용실을 하시는데 일할 때 모습, 교회 갈 때 모습, 밭에서 <laughs> 나물 뜯을 때 모습, 진짜 다른 사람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그 세 가지 모습이 다른 사람인 줄 알 거야. 진짜로. 아, 힘들어. 저 지금 이만큼. 나 임신했어요. 전어 임신했어요. 나는 이제 더 이상 못 뜯어. 이제는 그만 뜯을 거야. <laughs> 이제 길 이름 만들어 놓으면 또,
젊은 바람돌이 되는 거야. 할머니가 이렇잖아.
그렇게. 아, 이제 내려가야 되겠다. 내려, 이거? 이 내려?
못하고
이거 내려가 묶고 가, 하나.
응.
어머, 나 이거 뒤에 풀어줘야 되는데.
밑에 가나 봐가지고 위에 가 조금. 큰 거고. 나무는 더 밑에 쉰다 쉰.
어머, 허리에. 잠깐만.
나물로 가지 떴나.
왜?
아이고 기절할 일이다. 표고치가 뭐가 심각한 다이가야.
<laughs>
묵은 씨나물 누가 먹는 건가?
먹을 수도 있지.
아이고, 못 먹는다 이거 씨가.
<laughs> 그래도 작년 때보다 그래도 작년에보다는 좀 잘 뜯었지 않았나?
골라야 되겠다 집에 가가.
어?
트급직하 뭐가 뭐 이.
아니다, 안에 잘 보면 또 잘 뜯었는 것도 있다.
아이고 아버지요.
일단 집에 가서 하자, 엄마. 어? 작년에도 내보고 계속 그러더니 근데 올해는 내 신경 써가 했는데. 어?
가자 내려가 장만해야 되겠다.
알았어.
이건 다 뜯인데 이거 이것도 떠넘어 가야 되나 해야 되나.
<laughs> 가보자, 가보자, 일단.
전 짐이다 야야 이거. 저 껍데기는 빼고 뜯어야 되는데 시기도야.
왜? 어머, 내 저기서 힘들게 뜯는데 버리면 어떡하노?
이거 못 먹는 걸 가져가 뭐야 너. 그 묵은 뒤는 못 먹는다 요새 이제는. 다 골려가야 될 파이다.
가보자 하자, 가서.
세상에.
세상에.
보따리만 채우면 되는 게 아니라 카이.
머리에 그거 올려갖고 하는 거 아무나 못하기 쉽다, 맞지, 엄마?
와 아무나 하지.
어떻게 아무나 다 해, 그걸?
그 니도 그건 봐라 가지.
어, 무섭다.
아니 어디서 봐라 그냥 간다 이거.
<laughs>
네네.
아니, 안 해보고 있다, 지금.
봐라.
뒤에서 신기해갖고 엄마 찍고 있다.
하지 마라. 그래 올리지 마라.
<laughs> 알았다. 나도 해보려고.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난 안 된다. 제가 아까 전에 나물 한 보따리 뜯었잖아요. <laughs> 한 보따리 뜯었는데
자, 해.
절반 이상이 버려질 거예요. 이거 아까 이 보따리였잖아요. 버려질 거예요. 먹을 수 있는 건 요거랑 요거 한 봉지. 저희 엄마 건 다 먹을 수 있는 거. 내 건 버려지는 거 절반.
나는 이거 아까 이거 올라다가 뜯어놓은 거 이거는 내가 좀 삶아 먹고.
하, 진짜. 아니, 나는 진짜 이거 전호나물 있잖아요. 센 게 뭔지 센 게 뭔지 보드라운 게 뭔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우리 엄마한테 혼났습니다. 그래서 이 절반 이상 버려질 이 나무를 도로 가지고 가서 버리고 오라 그러네요. <laughs> 하지만 나는 그건 못해. 아, 여튼 그래도 나무를 열심히 뜯었습니다. 주일 오늘 하루가 다 갔어. 5시 다 됐어요. 내 집에 가서 나무 삶아가지고 비빔밥도 해먹고 씻고 자야겠다. 여튼 남은 주말 잘 보내시고 또 충전 잘 하시고 내일도 파이팅 하십시오. 안녕.
이건 이모 주고.